어느 집사님께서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A라는 사람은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유흥도 즐기지만 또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고 예배도 잘 드립니다. 자, B라는 사람은 술도 마시지도 않고 담배도 피지 않고 유흥도 즐기지 않지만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보고 예배도 적당히 드립니다. 그러면 이 둘 중에 누가 더 나은 사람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에는 딱 이 질문을 듣고 누가 더 나은 사람인 것 같습니까? A입니까? B입니까? 아, 순간적으로 저도 고민이 되더라고요. A가 더 낫다라고 생각하면 아무래도 그래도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니까 어쨌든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계속해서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면 그런 것들을 끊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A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라는 생각도 들고, 반대로 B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이 사람은 나쁜 행동은 안 하잖아요. 뭔가 선한 것 같고 술도 안 마시니까 술에 취하지도 않을 것이고 유흥을 즐기지도 않으니까 그래도 뭔가 더 빨리 더 빨리 뭔가 음, 하나님 앞에 더 나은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A가 나을까요? B가 나을까요? 여러분이 질문을 누군가에게 들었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그 순간 정신이 들었습니다. 큰일 날 뻔했죠? 답을 해주기 전에 정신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 질문을 듣고 이렇게 답해 줬어요. 둘 다 틀렸습니다. 둘 다 틀렸습니다. 더 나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건 신앙이 아니라 율법입니다. 율법은 더 나은 사람을 가립니다. 내가 더 의롭다, 네가 더 의롭다를 가립니다. 그래서 그 구원을 내가 이루어가게 합니다. 내가 조금 착하게 살면 의로운 줄 알고, 내가 조금 열심히 살면 의로운 줄 알고, 내가 조금 지식이 있으면 의로운 줄 알며 삽니다.
내가 조금 말씀을 보고 내가 조금 더 기도를 하면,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면 그게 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건 우리의 착각이에요. 율법 앞에서는 어떤 누구도 의로워질 수 없습니다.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A가 낫냐, B가 낫냐를 따진다는 것 자체가 이미 율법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자입니다. 우리는 예수로 사는 자입니다. 우리는 예수가 붙드는 자입니다. 그건 곧 율법이 아니라 믿음 안에 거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우리의 의로움을 무엇을 기준으로 보시느냐 하면 예수님으로 바라보십니다. 나의 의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 예수님이 전부인 자, 하나님이 그를 의롭다 여기십니다. 그래서 신앙은 종교가 아닙니다. 신앙은 관계요 생명입니다. 예수님과 내가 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내가 상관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내가 예수님과의 그 관계가 친밀해지면 술을 끊고 싶어지는 겁니다. 유흥을 끊고 싶어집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예수님을 모시는 내 성전된 나를 가꾸고 싶어집니다. 내 마음에 내 영을 거룩하게 세워가시고 세워가고 싶어집니다. 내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이 나와 늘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과 내가 함께하는 것이 곧 신앙입니다. 라고 말해드렸어요. 이 대화를 하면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우리는 여전히 율법에 매여 있구나. 우리의 죄성은 누구, 누가 더 나은가를 따지고 있구나. 우리는 여전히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고 있구나. 신앙이 무엇인지 모르는구나. 이 이야기를 전달하면서 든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목회자들이 이 진리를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열심히 교회 다니면 되고 열심히 믿으면 되고 열심히 봉사하면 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더 이기적이고 더 개인주의적이고 더 거짓된 성도를 만들었습니다. 성도가 무엇을 따라가야 하는지, 신앙이 무엇인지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진리는 오직 예수님 한 분입니다. 신앙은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로워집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은 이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거해야만 의로움을 얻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율법은 우리에게 옳고 그름을 따집니다. 율법은 누가 더 나은 자인가를 따집니다. 그래서 율법은 나를 드러내게 만듭니다. 예수님과 바리새인을 비롯한 유대의 지도자들이 싸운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그 종교 지도자들은 이 율법을 더 강화시켜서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그들을 율법에 매어 얽매였습니다. 억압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이 모든 고통과 억압에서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율법을 완성하시고 그들에게 믿음으로 의로움을 얻을 수 있는 그 길을 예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니 유대 지도자들이 얼마나 예수님이 싫겠습니까? 자신들이 의로움을 드러낼 수 있는 그 모든 도구를 예수님이 다 무너뜨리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이 쌓아왔던 그 모든 도구들을 무너뜨립니다. 자신들의 힘과 권력의 상징인 율법을 무너뜨리려고 하니 얼마나 예수님이 얄밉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계속해서 싸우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예요. 이 싸움의 문제가 오늘 스데반에게도 그대로 똑같이 드러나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바로 이 싸움의 문제예요. 이 문제의 싸움입니다. 스데반이 예수님을 전하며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지자 사람들이 스데반과 논쟁을 펼칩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누가 돕고 계셨어요? 성령님이 돕고 계셨잖아요. 그러니 그 사람들이 어찌 스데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사람들을 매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서 이 스데반을 공회에 끌려가게 하는 거예요. 잡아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공회에서 스데반에게 뒤집어 씌운 죄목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뭐냐? 모세와 하나님을 네가 모독했다예요. 두 번째 죄목은 뭐냐? 예수가 성전을 헐고 또 모세가 준 규례를 고치겠다라고 한 이 두 가지, 이 메시지가, 스데반이 전한 이 메시지 이 두 가지가 죄목이었던 거예요. 한마디로 뭐냐 하면요, 신성 모독과 성전 모독이에요. 신성 모독과 성전 모독. 누가 당한 겁니까? 예수님이 똑같이 당하셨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결정적인 죄목이 뭐예요? 신성 모독과 성전 모독이에요. 이걸 더 구체적으로 끌고 들어오면 뭐냐, 뭐냐 하면요, 지금 율법과 복음이 그리고 성전의 주인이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의 상징인 모세와 그 율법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거예요. 율법을 스데반이 부정했다라는 겁니다. 또 성전을 중심으로 형성된 그들에게 예수님이 그 성전을 다 허물고 내가 이제 이 성전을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라고 했던 그 성전 모독, 성전의 주인은 누구신가? 이 두 가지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스데반은 율법과 성전을 중심으로 형성된 유대인들과 그 종교 지도자들의 정체성을 흔들었다는 겁니다. 그 죄목으로 공회에 잡혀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스데반은 뭘 해야 돼요? 이 두 가지 사안을 반론해야 돼요. 나에게 결점이 없다는 걸 반론해야 돼요. 그리고 그 반론을 이스라엘의 역사로 풀어내기 시작합니다. 그들 앞에서 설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스데반이 가장 먼저 꺼낸 이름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왜 아브라함의 이름을 꺼내 들었을까요? 아브라함은 그들의 정체성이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은. 이 민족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은 약속으로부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이 택한 민족, 하나님이 손수 택하신 민족이라는 그 선민 사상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기는 하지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의로워졌는지, 어떻게 그가 자신의 고향을 떠나 하나님의 약속을 얻게 되었는지를 간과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이 모든 스토리를 시작합니다. 엄청 길죠. 이제 우리가 오늘 지금 끊어서 봤지만 오늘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요약하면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얘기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자신의 고향 갈대아 우르, 어딥니까? 지금의 이라크 남부예요. 이라크 남부 지역 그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갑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합니다. 너로 인하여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들을 반드시 나의 자손으로 삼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시고 그를 옮겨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아브라함이 고향은 떠났지만 그가 어디로 가야 할지는 몰랐다는 거예요. 큰 민족을 이루어야 하는데 자식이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건 하나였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 그런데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셨어요. 이삭은 야곱을, 야곱은 열두 지파의 조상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요셉을 다른 형제들이 시기하여 애굽 땅에 팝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요셉이 나중에 애굽의 통치자가 되잖아요. 바로가 자신의 집을 통치하라고 하잖아요. 총리로 세워집니다. 그리고 흉년이 들어서 환란이 있을 때에 형제들이 애굽의 곡식을 사러 가게 되고, 그때 그 형제들, 요셉을 팔았던 형제들과 요셉이 다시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사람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야곱과 그의 온 친척 일흔다섯 명을 애굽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야곱은 세겜에서 아브라함이 은값을 주고 산 그 무덤에 장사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백성은 애굽에서 살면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이 백성을 다시 이끌어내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가 일부예요. 이게 창세기 처음부터 일, 처음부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그냥 쫙 끝났어요. 일부가 끝난 거예요. 즉 갈대아 우르에서 시작한 아브라함의 스토리는 이 민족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절대로 이 스토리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말씀 오 절에 나온 약속과 팔 절에 나온 언약이에요. 약속과 언약. 이 아브라함의 스토리에서 이 약속과 언약이 빠지면 이건 무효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식 하나 없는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또 애굽에서 반드시 건져내어 이 땅으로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겠다라고 그들에게 언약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약속과 언약을 믿었다라고 해요. 자식도 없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데 하나님의 이 약속과 언약을 믿었대요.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칠 절 말씀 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지금 왜 중요하냐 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의롭게 여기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스데반이 이것을 지금 아브라함으로 시작하면서 얘기하고 싶은 궁극적인 메시지는 뭐냐면 너희의 조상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라는 것, 하나님이 그것을 의롭게 여기셨다라는 것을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즉 그 믿음에는 의롭게 여김을 받을 만한 중요한 무언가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방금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십오 장 말씀에 나온 이 별, 너의 자손을 뭐 별과 같이 하리라 하셨던 그 별은 원어로 보면요, 복수로 써져 있어요. 복수로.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라고 한 그 자손은 단수예요. 한 명이에요. 만약에 여러분 별과 같이 너의 자손을 이루겠다라고 하면 그 자손도 복수가 돼야 돼요. 수많은 자손이 돼야 된다고요. 그런데 별은 복수고 자손은 단수예요. 왜 그럴까요?
그 자손은 한 사람을 지칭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 한 사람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누구래요? 그리스도라예요. 그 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모든 약속과 언약은 지금 누구를 향해 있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약속의 자손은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큰 민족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온 세계 만민을 향해 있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자손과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과 언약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걸 알지 못했어요. 보지도 못했어요. 그가 할 수 있는 건 뭐였습니까? 믿는 것밖에 없었어요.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했지만 그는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의롭게 여기신 거예요. 즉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예수를 향한 믿음으로 보셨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말씀해 주실 수 없었지만 그 약속의 자손은 약 이천 년 후에 모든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을 의롭게 만든 것은 무엇이에요? 율법입니까? 믿음입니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약속을 믿었던 그 믿음이라는 거예요. 결국 스데반은 지금 이걸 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도 그 예수를 믿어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곧 예수 그리스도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너희도 마땅히 가져야 하는 것 아니냐? 아브라함은 모세의 율법이 주어지기 이전에 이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율법이 아닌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율법에 매여 있는 거예요. 율법이 우리의 신앙을 끌어가고 있다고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도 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의롭게 만들어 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율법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데 우리는 여전히 율법에 갇혀 있습니다. 이 율법을 놓치면 버림받을 것 같고, 이 율법을 놓치면 내 인생이 부정당할 것 같고, 이 율법을 놓치면 오히려 불안해지는 것이 우리의 신앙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진정 가치 있는 인생을 허락해 주셨으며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시켰는데 우리는 여전히 율법에 매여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구원이 이루어졌다가 취소됐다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예수님을 믿어도 불안한 인생을 사는 겁니다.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사니까 복음의 능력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순회 설교자 피씨엠 대표로 계신 노진준 목사님께서요, 믿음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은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아는 것은 절대로 우리를 바꿀 수 없습니다. 믿음이란 옮겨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내 인생이 옮겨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예화를 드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낭떠러지에서 줄을 붙잡고 간신히 매달려 있는데 사람들이 이 사람을 끌어올려 주려고 보니까 이 줄이 썩어 있더라는 거예요. 곧 끊어지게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알려줍니다. 이 줄이 곧 끊어질 것 같습니다. 새로운 줄을 던져줄 테니 그 줄을 잡으십시오. 하고 새로운 줄을 던져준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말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새로운 줄을 던져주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 던져진 줄을 계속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줄을 잡으세요. 이 줄을 잡아야 산다니까요. 아, 이게 새로운 줄이군요. 알겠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잡고 있는 줄이 썩은 줄인 것도 곧 끊어질 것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에게 새로운 줄을 던져주었다는 건 또 알고 있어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 줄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저 줄로 내가 갈아타야만 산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새로운 줄을 잡지 않고 여전히 썩은 줄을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은 지식이 아니라 어떠한 법이 아니라 새로운 줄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줄로 갈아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는 자는 진정한 신앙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자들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옮겨가야 돼요. 알고 이해하고 지식으로 남는 게 아니라 옮겨가야 돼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알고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받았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이제 율법적으로 살아왔던 내 인생에서 예수님으로 옮겨가야 돼요. 우리 신앙의 목표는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잘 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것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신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이 지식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돼요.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충만하면 죄를 끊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기쁨으로 지켜가고 싶은 거예요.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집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 자체, 하나님을 향한 애씀이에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 위한 애씀이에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 위한 애씀이에요. 그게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이 변질되지 않게, 하나님을 향한 나의 열정이 식지 않게 노력하는 거예요. 율법에 매여 억지로 억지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 매여 기쁨으로 기꺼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신앙과 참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어요. 주님께로 우리를 불러 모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부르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여 온전한 신앙을 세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율법적인 나의 모든 생각과 판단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마음으로 충만하여 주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이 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